자, 십칠 년 십일월 고이 사십 번 들어갈게요. 자, 우리 power distance라는 개념인데, 자, 이 power distance라고 하면은 뭐 권력거리죠. 권력거리. 이 권력거리라는 것은 is the term. 우리 term이라고 하면 용어지. 자, 그런데 용어는 용어인데, 요게 이제 과거분사 나왔네. 사용이 되는 용어겠죠. 그런데 무엇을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냐면은 refer to. 우리 refer to 하면은 무엇을 지칭하다예요. 지칭하다, 가리키다 이런 거죠. 그런데 무엇을 가리키냐면은 자, how widely an unequal distribution of power is accepted by the members of culture. 자, 여기까지. 자, 요거가 이제 뭐냐면은 자, 우리 이제 여기가 우리 how 부사 주어 동사 이렇게 의문사절 나와 있죠. 요거 해석 얼마나 부사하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얼마나 우리 widely는 널리예요. 널리. 넓게라기보다는 널리. 얼마나 널리 자, 우리 un, unequal 불평등한 자, 우리 권력의 distribution 하면 분배죠. 불평등한 이러한 분배가 is accepted 받아들여지는지. 근데 누구에 의해서요? 어떤 문화의 구성원들에 의해서요. 어떤 문화 구성원들에 의해서 얼마나 널리 권력의 불평등한 분배가 잘 받아들여지는지 그것을 가리키기 위해서 사용되는 용어다. 뭐가? 이 power distance라는 게. 자, 그래서 여기에 처음에 지금 power distance라는 것의 정의가 먼저 나왔죠. 자, 그런데 it relates to. 자, 우리 it relates to가 나왔어요. 자, 우리 relate to라고 하면은 무엇과 관계가 있다란 뜻이죠. 자, 그래서 우리 이거 능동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be related to도 되고요. Be related to. 자, 그리고 그냥 relate to 둘 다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무엇과 관련이 있다. 이 power distance, 이거는 power distance겠죠? 그것이라고 하면은 이 power distance가 이 power distance라는 것이 뭐랑 관련이 있습니까? 바로 the degree. 우리 degree 하면은 정도였잖아, 정도.
자, 그런데 그러고 나서 우리 degree는 항상 to랑 같이 다닌댔죠. 우리 정도는 정도인데 어느 정도만큼 할 때는 to를 써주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to which 나와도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면 되는 거죠. 누가 무엇하는 정도야? The less powerful members of a society. 사회의 힘이 덜 있는 구성원들이겠죠. 사회 안에서 덜 강력한 구성원들이 받아들이는 정도잖아. 근데 무엇을 받아들여요? Their inequality. 그들의 불평등함. 어디에서의? 힘에서의. 이걸 받아들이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 accept가 지금 첫 번째 동사고 consider 하면 이게 두 번째 동사죠. 자, 그랬을 때 두 번째로는 considers it the norm. 자, 우리 consider 같은 경우에는 당, 무언가를 고려하다라기보다는 두 가지가 나와서 A를 B라고 여기다죠. 여기다. 무엇을 무엇이라고 여겨요? 그것을 규범이라고 여기는 거죠. 이 그것은 뭐겠어? 여기에서 나온 불평등이잖아. 이 불평등한 상황 자체를 일반적인 상태라고 여기는 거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요렇게 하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to which 다음에 완전한 문장 나오죠. 전치사 플러스 which는 원래 완전한 문장 나오니까. 자, 그랬을 때 다시 정리하면 뭐야? 이 power distance라는 거는 뭐랑 관련이 되어 있어? 정도랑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근데 누가 무엇하는 정도야? 사회 안에 있는 힘이 없는 구성원들이 첫 번째로는 그들의 파워에서의 권력에서의 불평등을 받아들이고 그 불평등한 상태를 규범이라고 여기는 그러한 정도랑 관련이 돼 있다 이거예요. power distance가. 역시나 이게 지금 정의에 대한 어떤 상세 진술, 부연 설명이죠. 아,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권력거리라는 것은 무엇과 관련이 되어 있어? 바로 이 정도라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in cultures, 문화는 문화인데 자, 어디에서요? 자, 문화는 문화인데 with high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자, 높은 power distance에 대한 어떤 수용이죠. acceptance는 수용이니까. 높은 권력거리에 대한 수용을 지닌 문화에서는 그러고 나서 이제 이지는 이거 예를 들어서예요. 예를 들어서 India라든지 브라질, 멕시코, 뭐 Greece, Mexico and the Philippines 이런 곳들 이런 곳들에서는 자, 여기까지가 이제 in 부분이죠. 문화는 문화인데 예를 들어서 이러한 권력거리에 대한 수용을 높은 걸 가지고 있는 곳이죠. 그런 곳에서는 people are not viewed as equal. 사람들이 are not viewed as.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 view 같은 경우에는 view A as B 원래 이렇게 사용을 하죠. A를 B라고 보다.
그렇기 때문에 A의 입장에서는 B라고 보여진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A is viewed 그러고 나서 as B가 그대로 오겠죠. A는 B라고 보여지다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동등한 사람, 동등한 것들이라고. equal 하면 여기서는 동등한 것이라는 명사입니다. 동등한 것들이라고 여겨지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리고 everyone has a clearly defined, 모두가 아주 분명하게 defined, 규정이 되거나 혹은 allocated, 할당이 된, 우리 규정하다, 할당하다 다 요거의 피피죠. 어디에서? 이 social, 사회적인 우리 hierarchy 하면 이게 계급, 계급 사회죠. 피라미드 구조. hierarchy 하면 위계예요, 위계. 위계. social hierarchy 하면 이게 사회적 위계입니다. 이 사회적 위계 속에서 어떤 규정되거나 할당이 된 위치를 사람들이 모두가 가진다 이거죠. Everyone은 단수죠, 단수. 그렇기 때문에 has가 나온 겁니다. 자, 지금 두 가지 특징을 보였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사례를 준 건데, 자, 첫 번째는 무엇의 사례예요? 자, 이 power distance에 대한 우리 피디라고 하자. power distance를. 이 피디에 대한 수용이 높은 정도죠. 높은 곳이죠. 예, 그리고 보통 이런 곳이 다 이제 후진국들이지. 자, 그랬을 때 이 피디에 대한 수용이 높은 이 후진국에서는 사람들이 애초에 평등한 사람들이 평등하다고 여겨지지도 않을 뿐더러 모두가 분명하게 사회 안에서 딱 확고하게 정해지거나 할당이 된 위치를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누군 태어날 때부터 밑에 층, 누구는 위에 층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이제 in cultures, 자, 두 번째로는 PD 수용력이 이제 낮은 곳이겠죠? 자, 그랬을 때, 자, 문화는 문화인데 어떤 문화예요? 자, 낮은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이 피디를 power distance에 대한 수용력이 낮은 곳인데, 낮은 문화에서는 그러고 나서 이제 예를 든 게 뭐 핀란드라든지 노르웨이라든지 뉴질랜드라든지 이스라엘 같은 곳이죠. 딱 들어봐도 뭔가 좋은 곳이지. 이런 데는 이제 선진국들인데, 요런 곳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믿는다는 겁니다. 자, 누가 무엇 한다고 믿어요? 자, 그랬을 때 이제 믿는 것이 that이 빠졌죠. inequality 하면 불평등이잖아. 이 불평등이라는 것은 어때야 돼? should be minimal. 최소한이어야 돼. 라고 믿어지는 거죠. 사람들은 사람들은 불평등이 최소한이어야 된다고 믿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아, hierarchy division. 우리 계, 이 위계적인 Division 하면은 구분 혹은 분열, 나눔 이런 거죠. 이 위계적인 어떤 구분이나 나눔은 보여진다는 것이죠. 역시나 be viewed, is viewed 한 다음에 as가 나오겠죠. 무엇으로? 무엇으로 보여집니까? One of convenience only. 자, 바로 무엇이라고 여겨지냐면요. As one of convenience only. 음. 자, 여기에서의 one이 뭐냐면은 division을 받아주는 거예요. 것입니다. 것. 근데 무엇의 것이야? 편리함을 위한 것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편의상으로만 필요할 뿐 이게 반드시 막 뭐 절대로 뭐 막 뭐 완전히 절대적이고 절대 변할 수 없는 것이냐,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기 것인데 무엇의 것이야? 편의상의, 오직 편의의 것이다. 편의의 어떤 구분이다 라고 보여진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 위계적인 구분은 이 위계적인 구분은 무슨 구분일 뿐이다? 바로 편의만의 구분일 뿐이다 라고 보여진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러한 문화들, 이러한 문화는 PD 수용력이 낮은 문화 계속 얘기하겠죠. 이런 문화들에서는요, there's more 우리 fluidity. 자, 우리 원래 flood, flood라고 하면 이게 액체란 뜻도 있지만 유동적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Flood. 액체의, 유동적인. 그렇기 때문에 fluidity 하면 이게 유동성이겠죠? 즉 이러한 문화에서는요, 더 많은 유동성이 있대요. 어디 안에서? 사회적인 위계 안에서요. 그리고 자, it이 나왔는데 뒤에 for가 나오고 그 뒤에 to가 나왔네. 그렇다면 이거 가주어 진주어의 의미상주어 붙은 거잖아. 누가 무엇 하는 게 쉽습니까? Individuals 하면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move up, 올라가는 게 쉬워요. 어디를? 그 사회적인 위계를요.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떻다? Relatively easy. 상대적으로 어떻다? 쉽다. 이거죠. 근데 무엇에 기반해서? 무엇에 기반해서?
바로 their individual, 그들의 개인적인 어떤 노력과 성취죠. 이 개별적인 노력과 성취에 기반해서 사회적인 위계, 이 피라미드를 올라가는 것이 상대적으로 쉽다. 상대적으로 쉽단 말은 누구에 비하면은 이 위에서 얘기한 PD 수용력이 높은 그런 후진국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쉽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 자, 우리 unlike, 자, 무엇과는 달리, 자, 무엇과는 달리죠? Cultures with high acceptance of power distance. 자, PD 수용력이 높은 곳이네요. 이 PD 수용력이 높은 문화에서와는 달리, 자, 근데 이곳에 대한 부연 설명이죠. 자, 그래서 이 where 주어 동사, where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한 곳이잖아. wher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는 곳. 이곳이 어떠한 곳인지는 이제 앞에 뒤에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죠. 이곳은 바로 이 멤버들이 더, 자, 우리 be willing to, 이건 반드시 아셔야 돼요. Be willing to 동사, be reluctant to 동사. Be willing to 동사는 기꺼이 무엇하다예요. 반대로 reluctant는 무엇 하는 걸 꺼리다예요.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서로 상반되는 개념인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 PD 수용력이 높은 곳에서는 즉, 아, 이 사람들 간에 아, 나, 나는 밑에 층이고 쟤는 위에 층인데 우리 사이의 권력 간의 거리, 이 거리를, 거리가 나는 게 당연해. 차이가 나는 게 당연해. 그건 이 거리 자체를 수용하는 능력이 높은 거겠죠. 그렇게 이런 식으로 잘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기꺼이 inequality, 불평등이잖아. 이런 불평등을 잘 받아들이고요. 그러, 그런 사회인데 그런 사회와는 달리 낮은 PD 수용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문화들은 어때요? Allow, 허용을 한다 이거죠. 무엇을? 이 사회적인 계층 내부에서의 더 많은 어떤 모빌리티라고 하면 이게 뭐야? 이동성이죠. 모빌 하면 이게 이동하는 이거든. 이동하는. 그래서 더 많은 이동성을 허용한다. 이렇게 되겠죠. 사회 자체가.